안녕하세요.
Hello guys.
Hi.
<laughs>
붙으면 다 나와. 그렇지. 다 같이 계시네요.
그쵸.
그쵸.
오빠 제가 1바로 들어왔어요. 박수.
1등 축하합니다.
잘 보냈어요. 그럼요. 잘 보냈죠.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하는 제 모습.
<laughs> 눈이 사라지고.
아이돌 최초 화장 지우는 방송.
미안하지만 내가 먼저 했단다. 오호호.
어허.
자신감.
이미 지운 사람.
이야. 이야.
지웠다고?
응.
이쁘다.
아, 지웠네?
응.
이미 지운 분.
이미 지우고 왔어요, 화장을!
이미 안 지운 분 2명.
지운 둘.
자, 지우지 않은 사람, 지운 사람. <laughs>
아기 같네. 재현이 귀여워.
여러분, 엔피아 오늘 제 모든 걸 보여줬어요. <laughs>
우리 이제 허물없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이제 나한테 질리기만 해봐. <laughs>
이제 못 떠나, 이제 못 하나. 절대 못 떠나.
평생 쫓아갈 거야.
아, 재현아, 침 좀.
아, 친누나가 그랬습니다. 제 쌩얼은 민폐라고. 하지만
굴하지 않아요.
굴하지 않아요.
누나한테 한마디 해줘요.
누나 보고 있어? 나 쌩얼로 방송했다?
이게 바로 쌩얼이다.
이게 바로 민낯이다.
이게 바로 나의 얼굴.
안 질려. 매일이 새로워. 짜릿해.
다 지웠어요.
귀엽다. 재현 오빠 헬로우 키티세요.
Hi.
어우.
어우.
승구야, 훈아, 재현아,
어!
<laughs>
잠깐만!
재현이야, 재현아.
잠깐만! 어!
재현아.
잠깐만!
혜성아, 너 갑자기 자신감이 어마무시해졌네.
그니까
오, 잘생겼어.
화장 지우면 절대 화면에 나오지 않던 아이가
<laughs> 귀여워. 노래 한 소절 해주면 안 돼요?
노래요?
네.
약간 지금 화장을 지워서 회생이라는 거를 믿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인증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있을 수도 있어, 있을 수도 있어. 그치, 그치, 그치.
헤어지고 너 몰래 너의 집 앞 골목길에서 메이크업 지우고.
골목길에서
드라마가 끝나서 너무 아쉬우니까 그 시그니처 표정 한번 해줘. 딩디디디딩 디딩 디디디딩 디디디딩.
<laughs>
<laughs> 이거야.
회승이가 우리는 회승이가 화장을 지운 걸 모르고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회승이를 딱 비췄어. 근데 민낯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기 승희도 있네요.
여기서 재현이 형 이런다고.
지금 웃어야 돼. <laughs> 뭔데 다람쥐가 막 볼 이렇게 매만지고 있는 거 같냐?
저희 여기서 씻고 가려고요. 여기 샤워실이 있더라고요. 지금 목이 갔어요.
저는 사실 호텔에 도착했을 때 다들 주무셨잖아요.
데려와요.
네.
저는 사실 안 자고 아침에 조식 먹고 수영장 가서 수영했어요.
아니 제가 슬쩍 영상을 봤거든요. 회승이가 수영장 가가지고 샴푸 광고를 찍고 왔더라고요. <laughs> 샴푸 광고를 찍었는데 벌레한테 얼굴을 맞았어요.
나 수영장 못 가가지고 진짜 너무 아쉬워요.
항상 승엽이 형이랑 같이 갔는데.
아, 전 물이 너무 싫어요.
승구가 또 나만 놔두고 가더라고요.
이제 놓아줄 때가 됐어.
거짓말 다 나와줘. 승구야, 수영장 영상 좀 줘.
영상이요? 안 돼요.
댓글에 그렇게 올라왔어요.
여러분, 제가 민낯까지 모든 걸 다 드렸는데 어떻게 몸까지 보여드립니까? <laughs> 그러다 진짜 떠나시면 어떡하냐고. <laughs> 안 돼요. 다 지웠다.
재현씨, 누가 먼저 씻을 거예요?
<laughs> 잠깐만, 무슨 목소리야?
I'm first.
너 먼저 씻을 거야?
다음 내가 차례 차려줄게.
그럼 씻고 있으면은 급습할게.
배고파.
윙크하지 마. 반해버리겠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쌩얼이에요.
민낯이죠. 사실 저도 민낯이에요.
어떻게든 잘생긴 척을 해보려고 해도 민낯인걸. <laughs>
이거 세워서 한번 해볼까요? 세우면 새우?
새우 어떻게 울죠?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새레레레레레레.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새우.
슈림프.
재현이는 뭐 하고 있어요?
재현이 지금 자식 농사 중이에요. 지금 열심히 단풍잎 캐고 있다고요.
그럼요, 그럼요.
한번 승희 아이템을 다 팔아볼까?
야야야야야야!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아니 진짜 밥을 뜰 거면
승엽 오빠가 제 이상형이 돼버렸어요. 얼른 와요.
자, 저는 이만
아리집을 한번 해줘요.
아리주에.
여러분들 혹시 그 엔플라잉에 있는 회노스라고 아십니까?
회노스요?
네.
타노스 말고 회노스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회노스의 그 회피니티 건틀렛 중에 바발스톤이라고.
바발스톤.
어? 승엽이 형 라이브 안 해?
들어오실 계획인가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난 호빵맨이 아니라고.
약간 왁스 맛.
스프레이 맛.
<laughs> 시원하게 쳐주세요. 시원하게.
네.
시원하게 쳐주세요. 시원하게 밀어주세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선생이가 이제 군대에 있을 때 그 군인분들 이발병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발병이라고 하나요? 한번 보여주세요.
머리 한번 밀어주세요.
그 전설의 손목 스냅 한번 보여주세요.
이쁘게 해주세요.
휴가가 언제라고?
아, 저 내일 나갑니다. 충성. 아, 이쁘게 해주세요.
많이 안 자를게.
이쁘게. 네. 오, 뭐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전문적이야.
아, 이거 그거잖아. 회승이 그 고기 잡을 때 그 스냅이잖아.
아, 저 머리 좀 털어주세요.
잠시만요. 됐다?
아, 재현이 오래 씻네요.
갑시다 이제.
갈까요, 이제? 갑시다. <laughs> 재현아!
먼저 한국 가 있을게.
재현아, 먼저 갈게!
먼저 갈게요.
안녕!
천천히 와. 먼저 한국 가 있을게.
재현아, 갈게!
다음 비행기 타고 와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가자!
안 돼, 지켜줘야 돼.
안 돼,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와.
멋있게 머리 터는 모습 한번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다음.
다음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엔플라잉은 김재현 캐스팅하지 않겠습니다.
다음. 안 하겠습니다.
<laughs>
회승 씨, 씻으러 가실 거죠?
네.
각오 한번 해주세요. 씻기 전에 각오.
누구보다 빠르게 다르게 다르게 다르게.
안녕하세요. 핸드키스.